오늘 시장 관전평 저도 사실은 이게 한 줄 보냈을 때 거의 비슷한 흐름이었는데요. 수급이 부재 중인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양시장 모두 다 거래량, 거래 대금이 굉장히 적은 그런 가운데 어, 마찬가지로 개별주들의 흐름들, 에이아이, 로봇, 그리고 어, 초전도체에 대한 이슈가 또 있었었죠.
네.
잊을만 하면 또 뉴스가 나왔습니다. 국제학술지 네이처가 초전도체 연구를 강화해야 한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게재하자마자 매수세가 좀 몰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음.
그 매수세가 몰렸던 가장 큰 이유는 아마 만약에 코스피 관련주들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나 반도체가 움직였다라면 아마 움직임이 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런데요. 또 하나는 초전도체 움직임 중에서 어, 굉장히 종목이 많아지면서 사실은 실적주라든지 반도체 섹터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하나 두 개 또 이구산업 같은 그런 종목들 이렇게 섞여 있는 종목들이 있었는데 또 오늘 뭐 파인테크닉스 같은 종목도 그렇고 어, 이렇게 어떤 다른 산업에 섞여 있는 종목들도 초전도체에 엮여다 보니까 변동성이 좀 나오기도 했었고요. 어, 그리고 오늘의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저런 외국인들의 수급이 연일 지금 구월 달이 되면서 변곡점처럼 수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도 방금 앞서 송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외국인들의 수급이 변곡점처럼 유입이 되고는 있지만 분명히 매도하는 가운데에서도 이 아이티 쪽에 어떤 수급 이런 부분들은 계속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런 물량들이 나중에 차후에 금리 동결이라든지 어느 정도 금리가 안정이 되고 국채금리가 안정이 되는 그 시점에서 지수가 반등이 나온다라면 충분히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아직까지는 지금 우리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들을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요.
당분간은 뭐 어, 아직 뭐 전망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구월 달은 계속 이런 장세들이 이어질 것 같고요.
음.
또 미국 증시가 전일 또 휴장이었었기 때문에 우리 증시 부담 없이 테마주들의 흐름들. 근데 사실 로봇이나 에이아이가 이제 테마는 아닙니다. 선, 산업입니다.
그렇죠.
이제 로봇이 우리 옆으로 다가왔죠. 옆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산업으로 성장해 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는 조금 길게 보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은 수급이 부재 중이었으나 그래도 개인 투자자들이 어, 저희 방송을 계속 보시면서 로봇과 에이아이를 공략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좀 재미있었던 장이 아니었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그래요. 로봇과 에이아이는 산업이다. 뭐 충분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테마에 대한 추가 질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초전도체 이야기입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네이처지에 어, 기수, 어, 기재가 됐습니다. 네이처지는 아무래도 가장 오래되고 또 저명 있는 영국의 과학 잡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름 어, 초전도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시장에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인지도가 있죠.
향후 어떤 흐름, 어떤 대응이 좀 필요할까요? 이 초전도체에 관해서 감은숙 대표님.
어, 사실 이거는 저는 아직도 초전도체는 일회성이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음,
아직 왜냐하면 뭐 학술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긍정적인 어떤 뉴스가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덕성이나 파워로직스, 신성 델타테크. 근데 사실은 덕성도 그렇고 파워로직스도 그렇고 신성 델타테크도 이렇게 초전도체에 엮이기 이전에 오늘 파워로직스도 뭐 다른 이슈, 어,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그런 이슈들이 있으면서 여기에 엮이지 않아도 사실은 잘 갈 수 있었던 그런 종목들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같이 묶였던 건데 저는 초전도체는 이게 만약에 시기적으로 이제 시월 달, 십일월이 되면 코스닥이 더더욱 또 약세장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요.
그래서 어찌 보면 구월 달 요 테마주들의 흐름은 마지막 불꽃이 아닐까라고 여겨지기 때문에요. 초전도체는 그냥 단기적인 관점으로 방망이 짧게 치고 재미를 느끼시는 매매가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뭐 아직은 그냥 테마주 정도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뭐 사실 초전도체는 손대고 싶지 않은 섹터이긴 합니다.
그래요. 자, 우리 인기가문 팀에서는 이 첫 번째 이슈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시는지, 감은숙 대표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해주시죠.
뭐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아이와 같이 움직이는 그런 섹터 중에 하나죠.
음,
사실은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움직이면서 반도체 쪽도 같이 지금 에이치비엠이라든지 같이 움직이는 거고 로봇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실 로봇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테마성으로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정말 보면 우리 주변에 로봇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는 하나의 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사실 최근에도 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로봇을 연말까지 보시면서 한 지금 가격대 대비 뭐 적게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섹터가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에서 지분 취득을 하면서 신고가를 찍었고요.
음,
그리고 오늘 이제 뉴로메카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협동 로봇에 대한 이 한화죠. 어, 협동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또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음,
또 지난번에도 제가 이 로봇 관련주를 보실 때 로봇도 사실은 다가, 다양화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또 한편으로는 어떤 쪽을 보셨냐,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감속기 쪽에 부품 쪽의 로봇도 좀 보시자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뭐 이 뉴로메카라든지 이런 종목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에스비비테크 같은 종목도 설명을 좀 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엊그저께 상한가도 기록을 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뭐 뉴로메카, 레인보우틱스, 또 뭐 티로보틱스, 그리고 또 의료용 로봇 이런 종목들이 계속 시장에서 붐을 이루면서 주도주를 보이고 있지만 또 아직 못 간 종목들을 본다라면 이 로봇 부품 종목들도 좀 못 갔습니다.
음,
감속기 관련 쪽 에스피지라든지 에스비비테크 이런 종목들이 계속 또 시장에서 주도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완성 로봇, 휴먼 로봇 또 비롯해서 부품 쪽도 계속 보시면서 우리가 또 보면 반도체도 마찬가지 소부장을 봤을 때 소재 부품 장비를 봤을 때 전공정 후공정이 있는데 소재는 또 끊임없이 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요. 음. 그래요.
그런 점을 본다면 로봇도 소재 쪽, 부품 쪽 요것도 눈여겨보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 이슈에 대한 어, 의견 들어봤는데요. 이제부터 좀 자유롭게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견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제가 궁금한 건 이겁니다. 어, 대기업 참전에 꿈틀대는 로봇주라는 이슈를 놓고 올 초지요 일 분기 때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우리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건 현재 이 로봇 관련주들의 위치는 어디까지 와 있고 과연 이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 지금이라고 보시는지 좀 더 움직임을 확인한 후에 가야 되는 건지 여러 가지 의견이 어, 좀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로봇도 로봇이라는 업종 안에 섹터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관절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아까 로봇의 종류도 굉장히 많고 어느 쪽을 봐야 될지 전반적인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추가 안인기 대표님?
저는요, 예, 로봇을 지금 사실 로봇 관련주들이 처음하고는 좀 다릅니다.
네. 아, 감은숙 대표님.
처음에 로봇 관련주가 움직일 때는 예, 그때는 전체적으로 로봇주가 같이 움직였습니다.
여기서 처음은 올 초? 네네. 음. 네네.
그런데 지금은 어, 움직이는 아이들, 섹터 강한 종목들만 움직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에스비비테크라든지 에스피지라든지 이렇게 뭐 부품 쪽이 같이 또 움직이는데, 그래서 제 생각은 이 로봇, 그리고 이제 대동이라든지 어저께 이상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삼성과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움직였는데요.
네.
제 생각은 지금은 어찌됐건 단기적인 흐름은 거래량에 의해서, 수급에 의해서 빠르게 움직이되 결국 중기적 관점으로 종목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어떤 모멘텀이나 안에 재료가 있는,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랬던 것처럼 티로보틱스가 그렇고 그 지금 뉴로메카가 또 어떤 대기업과의 이슈들이 있고 어, 현대차와의 이슈가 있는 그런 어떤 핵심이 있는 종목들은 조금 단기가 아닌 길게 좀 보시면서 중 장기까지는 아니어도 장기까지 갖고 가기는 조금 아직은 조금 늦은 감이 있다고 보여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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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장기. 음. 늦은 감.
차라리 작년 일월이었거나 사실 로봇 얘기가 나온 건 되게 오래됐어요.
음, 음, 음. 아, 이해했습니다. 네네. 그렇죠.
엘지가 처음 시작했던 벌써 몇 년 전 얘기인데 그때부터 했더라면 모르지만 사실 그때부터 로봇 관련주를 지금까지 들고 오신 분은 없을 겁니다. 아마 일, 이월 달에 물려서 갖고 오신 분들은 있어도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지금 들어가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을까요?
음. 그래요.
대표님들, 제 생각은 예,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는 있는데 지금 이 가격이
어떻게, 어떻게 보시나요? 이런 의견입니다. 어.
음.
현재 십칠만 팔천 원이라는 얘기인 거죠. 이 가격에서 매수를 했을 때 백 퍼센트인 삼십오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무슨 얘기냐면 조정을 좀 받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 조정 구간의 중장기 관점으로 들어가도 충분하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직 이제 바닥에서 또 다시 부속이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에스비비테크나 에스피지 같이 고개를 들은 종목들은, 그러니까 즉 쉽게 말하면 전고점을 돌파한 종목들은 조금 쉬어갈 수 있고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종목들은 어, 또 다시 전고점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 단기적 관점으로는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거래량이 실린 종목을 공략하는 게 좋고, 중기적 관점으로는 이미 조금 눌림목이 나오는 종목이 좋지 않을까.
어, 어, 네. 음. 그래요. 아. 눌림. 자, 인기가문 팀의 두 번째 이슈는요. 에이아이주. 이게 언제까지 갈까? 지금 에이아이에 관련된 섹터, 에이아이 종목들은 어느 정도 위치까지 올라와져 있는가? 내가 들어가도 되는 건지, 기다려야 되는 건지, 뭐 여러 가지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명확하게 또. <laughs> 네.
자, 일단 에이아이, 제가 하나만 에이아이와 로봇 중에 어떤 게 더 강할까요?
강할까? 아, 에이아이와 로봇 중에.
대표님들한테 한번 단답형으로 여쭤봐도 되나요?
그래요. 뭐, 그래요. 대, 단답형으로 에이아이가 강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에이아이, 로봇. 둘 중에 하나를 산다면 에이아이를 살까 로봇을 살까?
에이아이.
에이아이. 저도 에이아이.
나 이런 게 좋아.
에이아이.
저도 에이아이.
어, 그러세요? 전 송재호 대표 로봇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laughs> 네.
거봐요. 제가 이걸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어.
그러면 로봇이 아까 백 퍼센트 이상 간다고.
자리를 저희가 좀 바꾸실까요?
<laughs> 로봇이 백 퍼센트 이상 네이버가 간다고 했을 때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를 다 대표님에서 저도 에이아이예요.
저쪽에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어, 그래요.
그러면 어찌됐건 왜냐?
음.
에이아이 안에는 소프트가 있고 하드 쪽이 있습니다.
그렇죠.
소프트는 그 안에서도 범위가 굉장히 크죠. 언어 쪽도 있고 뭐 많이 있는, 의료 쪽도 있고 많이 있는데 언어 쪽이 아직 못 오른 종목도 못 오른 종목도 많이 있어요.
음. 네네.
저는 에이아이는 당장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거기에 또 삼성전자가 지금 엔비디아의 주가가 놀라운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쩌면 이거는 삼성 엔비디아의 혼자 독식입니다. 엔비디아 때문에 우리가 수혜를 받고는 있지만 엔비디아의 많은 실적이 독식이에요.
음.
그 에이아이로 인한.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하드 쪽으로 파급이 되면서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고 삼성전자가 에이아이로 뜬 엔비디아에 올라탔다. 뭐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당장 종목을 샀을 때 로봇을 사냐 에이아이를 사냐 묻는다면 전 에이아이를 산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소프트웨어 쪽, 언어 쪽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네네. 음. 음.
코난테크놀로지라든지 셀바스 에이아이, 뭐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종목들 충분히 메리트 있고요. 솔트룩스도 제가 이 시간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솔트룩스도 시간 외에 유일하게 또 솔트룩스만 올랐어요.
음.
근데 이것도 이슈가 있기 때문이고, 저는 또 마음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저가에서 매수해서 급등을 했었는데 마음 에이아이가 지난번에 급등했던 이유가 삼성이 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현대와 삼성이 어, 마음 에이아이를 뭐 방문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가우스, 가이스라는 특허를 또 출연했었죠.
음. 그래요, 그래요.
삼성이 에이아이에 관심을 가지면서 저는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취득했을 때 로봇 그게 한 삼만 원대에서부터 지금 이렇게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음.
삼성의 에이아이에 대한 이런 어떤 관심 또 어, 특허권 출여 이렇게까지 된다면 분명히 에이아이에서도 그런 종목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반도체는 정말 아직도 너무 못 간 쪽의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라면 에이아이가 훨씬 더 메리트가 있고요. 그중에서도 반도체는 지금 저점이기 때문에 사서 모아가시는 전략들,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은 이미 많이 오른 쪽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도 좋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예, 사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뭐 좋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에이아이 과연 언제까지 갈까라는 어, 이 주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기까지 구월 주목해야 될 이슈들 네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